국민적인 법감정에 따르면은 이 정도면 이 정도 거짓말을 하고 이 정도 논란을 일으켰으면 당연히 구속 사유 아니냐라고 판단하시겠지만 또 엄격히 볼 때는 또 그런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그런 법원의 판단도 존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구속영장이 두 차례 다 기각됐다고 해서 무죄 판결이 선고된 게 아닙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, 앞으로 검찰이 계속해가지고 추가적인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할 텐데요.
네.
기소해서 법정에서 유죄 판결이 선고되고 징역형이 선고된다고 한다면 법정 구속 가능성도 있거든요.
네. 네.
아직 수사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기 때문에 불리한 점은 있고 미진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검찰이 열심히 수사를 하고 또 이번에 발견된 그런 그 편지 등을 토대로 해서 정유라의 어떤 그동안의 행적을 다 밝힌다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 재판에서 정유라 씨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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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지에서 사촌언니 장시호 시체말로 뒷담화도 <laughs> 얘기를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험담이죠.
제가 시체말로 네, 험담도 했습니다. 사촌의 행동에 모든 대통령님 지지자들께 고개를 들락지 없다. 편지에서 장시호에 대해서도 험담을 했습니다.
국민적인 법감정에 따르면은 이 정도면 이 정도 거짓말을 하고 이 정도 논란을 일으켰으면 당연히 구속 사유 아니냐라고 판단하시겠지만 또 엄격히 보려면 법정 구속 가능성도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아직 수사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기 때문에 불리한 점은 있고 미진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검찰이 열심히 때는 또 그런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그런 법원의 판단도 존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구속영장이 두 차례 다 기각됐다고 해서 무죄 판결이 선고된 게 아닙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, 앞으로 검찰이 계속해가지고 추가적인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할 텐데요.
네.
기소해서 법정에서 유죄 판결이 선고되고 징역형이 선고된다고 한다.
네.
수사를 하고 또 이번에 발견된 그런 그 편지 등을 토대로 해서 정유라의 어떤 그동안의 행적을 다 밝힌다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 재판에서 정유라 씨가 굉장히
네. 네.